안녕하세요. 서울대영어과의 설영입니다. 고1 3월 평가원 모의고사 29번 문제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 3점짜리 문제인데요. 이게 어법 문제는 조금 헷갈릴 수도 있지만 특히 이 지문은 제가 예전에 설명드렸던 다양한 어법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있어서 좀 좋은 지문인 것 같아요. 어법이 좀 약하거나 구문 독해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번 영상 좀 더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지문 읽기 시작해 볼게요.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은 당신이 먹는 것이다. 자, 여기서 what은 뭐뭐 하는 것, 무엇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이 what은 the thing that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선행사와 관계대명사를 합쳐놓은, 같이 놓은 그런 친구다. 자, 여기서 주어 동사가 나왔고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죠. 이 목적어가 원래 일반적으로는 선행사로 앞으로 가고 그거를 문장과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관계대명사가 가는데 여기는 선행사와 관계대명사가 다 이 what이라는 친구 하나로 함축되었다, 녹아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의역을 하자면 당신은 당신이 먹는 것으로 대변된다 이런 얘기겠죠. 그게 무슨 뜻이냐? That phrase is often used to show the relationship between the foods you eat and your physical health. 이 구절, 이 문구는요, 종종 사용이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어떤 관계를 보여주기 위해서인데 당신이 먹는 음식과 당신의 물리적, 신체적인 건강 사이에 관계를 보여주기 위해서 종종 사용되곤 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used to가 나오면 우리가 세 가지 크게 표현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 건데 먼저 여기서 나온 것처럼 be used 수동태로 쓰이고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는 to부정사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show 동사 원형이 나온 거 어법상 맞는 거겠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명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아, 부사적 용법으로 사용이 되었구나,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하면 되는구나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러면 이거랑 헷갈리는 친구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be used to 명사, 뭐뭐에 익숙하다, 뭐뭐에 익숙해지다. Get used to 명사, 이거랑도 같은 표현이죠. 이거 to 다음에는 명사가 나오는 거니까 이거랑 완전히 다르죠. 또 다른 표현으로는요. 비동사가 없는 형태의 used to 동사 원형 이러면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과거에 반복적으로 하던 어떤 습관 같은 걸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거, 그리고 수동태로 쓰이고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 이 세 가지 굉장히 헷갈려서 많이 나오니까요. 어떻게 뜻이 다르고 어떻게 문법적으로 구성 요소가 다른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relationship between A and B로 A와 B 사이의 관계 이렇게 나온 거고요. 여기서 you eat은 foods를 수식해주는 관계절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된 형태로 볼 수 있겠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이처럼 생략이 가능합니다. But 하지만 do you really know what you're eating when you buy processed foods, canned foods, and packaged goods? 하지만요, 당신은 진짜 알고 있나요? 당신이 무엇을 먹고 있는 것인지요. 언제요? 당신이 가공식품이나 통조림 식품이나 그리고 포장된 어떤 상품들을 살 때요. 무엇을 먹고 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나요? 사실 잘 모를 가능성이 높겠죠. 여기서는 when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로 세 가지가 나열되고 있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Goods 같은 경우에는 good이 저희가 좋은, 선한 이런 형용사로도 많이 알고 있지만 명사로 사용되면 물품, 상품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 단어도 한번 알아두시고 넘어갈게요. Many of the manufactured products made today contain so many chemicals and artificial ingredients which it is sometimes difficult to know exactly what is inside them. 좀 길지만 우선 여기 끊고 한번 볼게요. 제조된 상품들 중에 많은 것들은요, 오늘날 만들어진 제조된 상품이라는 거겠죠. 무엇을 포함하고 있냐면요, 굉장히 많은 화학 물품, 화학 약품들과요, 인공적인 재료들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여기가 주어고 동사, 그 뒤에 여기가 목적어겠네요. Made today 이거는 이 products를 수식해주는 과거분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다 파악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현재분사, 과거분사는 형용사처럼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는 오늘날 만들어진 상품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문장이 하나가 나왔죠. 자, 근데 이 which가 맞냐 아니냐를 보려면 이 which는 저희가 관계 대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뒤에 주어나 목적어 대신에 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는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과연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것은요, 때때로 굉장히 어렵대요. 뭐 하는 게 어렵냐면요. 그 안에, 그 가공된 그런 식품들 안에요, 무엇이 있는지 정확하게 알기란 어렵대요. 지금 이 it은 앞에 지칭하는 게 없습니다. 가짜 주어예요. 얘가 지칭하는 게 없는 이유는 사실은 이 주어 자리에는 이 뒤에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인 얘가 진짜 주어라서 얘가 주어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요. 주어 자리가 너무 긴 게 오면 영어는 싫어해요. 그래서 그 긴 주어를 뒤로 보내주고 주어 자리를 비워둘 순 없으니까 그냥 만만한 it을 넣어서 가짜 주어로 자리만 메꿔준 겁니다. 그래서 해석을 할 때 무엇이 안에 있는지 정확하게 아는 것은요, 때때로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겠죠. 근데 지금 보니까요, 지금 주어랑 동사랑 완전하게 문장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which는 분명히 뒤에 불완전한 문장, 뭐가 하나 빠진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앞에 뭔가 선행사로 칠만한 것도 지금 파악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이게 지금 관계대명사 which가 들어와야 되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금 여기 so랑 which를 파란색으로 체크해 놓은 이유는 so that 그 구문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였는데 너무너무너무 뭐뭐해서 that 이하하다. 결론적으로 결과적으로 that 이하하다. 저희 이 표현 so that 구문 다들 아시죠? 여기선 사실 그게 들어와야 하는 거였습니다. 해석을 해보면요. 자, 오늘날 만들어지는 많은 그런 가공 제품들이 너무나 많은 화학물질이나 인공적인 재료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그래서 이것을 무엇이 안에 있는지 정확하게 아는 것은 때때로 어렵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훨씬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 2번이 문법적으로 틀린 게 되겠습니다. 자, 조금 설명이 길었지만 다시 정리를 하자면 so that 구문을 아느냐, so 너무나 뭐뭐해서 that 이하하다 이 문장 구문을 아는지, 그리고 which가 관계대명사로 나올 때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왔다. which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지 아닌지를 알고 있느냐, 이거를 파악해야 되는 문제였겠죠. 자, fortunately, 다행히도요. Now there are food labels. 최근에는, 요즘에는요, food, 음식 라벨이 있습니다. Food labels are a good way to find information about the foods you eat. 음식 라벨은요, 뭐 하는 좋은 방법이냐면 당신이 먹는 음식에 대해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나와서 뭐뭐 할, 뭐뭐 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본 것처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형태구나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bels on food are like the table of contents found in books. 음식에 있는 라벨은요, 책에서 발견되어지는 그런 목록표와 유사합니다. Like 하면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동사 뒤에 올 수 있구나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ike가 좋아하다 이런 동사 형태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여기서도 과거분사를 사용해서 컨텐츠를 꾸며주고 있죠. 여기 테이블 하면은 표 이런 뜻이 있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e main purpose of food labels is to inform you what is inside the food you are purchasing.
음식 라벨의 주요한 목적은요, 뭐 하는 거냐면 당신으로 하여금 무엇 무엇을 알게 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알려주는 겁니다. 인데요. 무엇을 알려주냐? 당신이 구매하고 있는 음식 안에 무엇이 있는지 그것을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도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되고 food를 수식해주고 있고요. inform 같은 경우에는 무엇 무엇에게 무엇 무엇을 제공하다, 정보를 주다, 알려주다 이런 뜻을 가지는 수여동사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여동사는 목적어가 두 개 나오는 그런 동사들을 저희가 수여동사라고 하죠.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두 개를 가지고 있다. 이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 비슷한 걸로는 give, 주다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이런 거 용법 어떤 식으로 사용이 되는지 이 형태를 좀 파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는 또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나와서 주요한 목적은 to 이하이다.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동사는 지금 진짜 주어, 메인 주어가 뭐냐라고 봤을 때 이 labels 뒤에 있어서 이거 복수인데 is가 틀렸네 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건 purpose를 꾸며주는 친구죠. 진짜 주어 메인은요, purpose 이거예요. 그래서 이 단수형에 맞게 단수형 동사 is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문법적으로 올바른 거겠죠. 그래서 답은 어법상 틀린 것 2번이 되겠습니다.